325장입니다. 찬송가 325장. 찬송가 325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말씀 예레미야 39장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9장 1절에서 18절 교독하시겠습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의 제9년 열째 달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치던
시드기야의 제11년 넷째 달 아홉째 날에 성이 함락되니라. 예루살렘이 함락되매
바벨론 왕의 모든 고관이 나타나 중문에 앉으니 곧 네르갈 사레셀과 삼갈 네부와 내시장 살스김이니 네르갈 사레셀은 궁중 장관이며 바벨론 왕의 나머지 고관들도 있더라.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모든 군사가 그들을 보고 도망하되 밤에 왕의 동산 길을 따라 두 담 샛문을 통하여 성읍을 벗어나서 아라바로 갔더니
갈대아인의 군대가 그들을 따라 여리고 평원에서 시드기야에게 미쳐 그를 잡아서 데리고 하맛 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로 올라가매 왕이 그를 심문하였더라.
바벨론의 왕이 리블라에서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족을 죽였으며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갈대아인들이 왕과 왕궁과 백성의 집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었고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에게 항복한 자와 그 외에 남은 백성을 잡아 바벨론으로 옮겼으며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무 소유가 없는 빈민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그날에 포도원과 밭을 그들에게 주었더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레미야에 대하여 사령관 느부사라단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데려다가 선대하고 해하지 말며 그가 네게 말하는 대로 행하라.
이에 사령관 느부사라단과 내시장 느부사스반과 궁중장관 네르갈사레셀과 바벨론 왕의 모든 장관이
사람을 보내어 예레미야를 감옥들에서 데리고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넘겨서 그를 집으로 데려가게 하매 그가 백성 가운데 사니라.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갇혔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가서 구스 사람 에벳멜렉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이 성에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한 나의 말이 그날에 네 눈앞에 이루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네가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반갑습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잠은 잘 주무셨는지요? 네, 오늘 귀한 주일에 또 여러분 새벽부터 뵙게 되어 너무 반갑습니다. 건강하십시오. 말씀 제목은 파멸과 구원입니다. 드디어 세월을 거듭하며 반복되어서 선포되던 재앙의 날이 도래했습니다. 마치 노아 시대에 방주를 300년 동안 건설하면서 다가올 재앙을 계속해서 대비하라, 대비하라 그렇게 메시지를 전해도 듣지 않다가 마침내 그날이 되어 하늘의 창이 열리고 40주 40야를 비가 땅에 쏟아져 세상이 물에 잠기던 날 말씀을 무시하던 자들이 다 수장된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선포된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경고의 메시지가 울려 퍼질 때가 듣기는 싫어도 아직은 돌아올 기회가 있는 때입니다. 아직은 은혜의 시간입니다. 그러나 그 시간도 끝나는 날이 옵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 제9년 열째 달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군대가 예루살렘을 공격했습니다. 그리고 1년 6개월 만에 성이 완전히 함락되었어요. 시드기야 왕이 11년 딱 통치하거든요. 함락된 기간이 이 정도 흘렀다는 것은 아주 거센 저항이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저항이 있었던 만큼 더 예루살렘은 심하게 불타고 무너져 없어지는 것이죠. 결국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 뜻대로 나라를 경영했고 사람의 눈치를 보며 고관들의 눈치를 보며 경영하다가 그 결과 약속된 처참한 멸망을 눈앞에서 목도하게 된 겁니다. 어제 토요일 본문을 보면 구스 사람 에벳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이 진창 감옥에 빠져 죽어가던 예레미야를 구출해낸 후에 이제 시드기야 왕이 조용히 이 예레미야를 불러요. 그러고는 다시 한번 네가 솔직한 대답을 해라, 그렇게 말하는 거죠. 네가 만약에 솔직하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말하기만 하면 내가 너를 해하지도 않고 다시 괴롭히는 사람들의 손에 너를 넘기지도 않겠다. 그렇게 약속을 합니다. 약속할 때 하는 말을 잘 보면 신앙 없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16절에 시드기야 왕이 비밀이 예레미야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우리에게 이 영혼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38장 16절 말씀이죠. 우리에게 이 영혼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했다는 거죠. 야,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우리 영혼을 지으신 하나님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는 말을 했던 사람이 어째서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무시하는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시드기야를 보면서 우리는 말씀 없는 종교인, 자기중심적이고 세속적인 종교인의 모습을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참믿음은 내 생각대로 살기보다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하면 내가 절대로 해치지 않을게. 그래서 예레미야가 이제 시드기야에게 받은 말씀을 그대로 전하죠. 예레미야 38장 17절. 네가 만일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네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살려니와 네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한결같습니다. 한 번도 물러섬이 없어요. 왕의 선택은 하나뿐이죠. 자기도 살고 가족들도 살고 성도 불타지 않고 백성들도 평안하게 보존하는 방법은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 나가서 스스로 항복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비록 속국이 될지라도 안전할 것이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을 회복시켜 줄 거다. 그렇게 약속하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하는 말이 19절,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들을 두려워하노라. 염려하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는 것은 그래 내가 인정할게. 그런데 내가 갈대아인들에게 항복하면 유다인들이 나를 죽일까 봐 무섭다. 다분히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생각입니다. 왕이 나라와 백성 버리고 항복했으니 포로로 잡혀가서 분노 가득한 백성들에게 넘겨지면 백성들이 못난 왕 당신이 바벨론과 힘써 싸우지 않아서 우리가 진 거라고 그러면서 이 시드기야 왕을 죽일까, 그런 걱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가능한 생각이긴 합니다. 그런데 예레미야가 이제 곧 바로 뭐라고 대답했냐 하니까 20절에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랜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시리이다. 여기까지 했으니까 이제 선택은 시드기야의 몫 아닙니까? 그런데 시드기야 왕은 기어코 예레미야를 통해 전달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편을 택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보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편을 택합니다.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는 순간에 무능한 왕을 탓할 고관들과 백성들을 두려워했어요. 그리고 어쩌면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안 될 수도 있잖아 라고 하는 요행을 바랬습니다. 그러나 말씀대로 심판의 날은 왔고 예언하신 그대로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성은 불타고 성벽은 없어지고 도망친 왕과 고관들과 그 가족들을 잡아서 시드기야가 보는 앞에서 아들들이 죽고요, 귀족들도 다 죽여버립니다. 보는 앞에서. 그리고 시드기야의 눈을 빼고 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잡아가려 해요. 여러분, 세상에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기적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대로 시행되지 않는 기적이에요. 그런 기적은 지금까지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입니다. 말씀을 무시하고 선지자를 박해하던 자들을 불같이 심판하시던 그날에 하나님이 선대하는 인물들이 있었어요. 바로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가 외친 예언은 정치적인 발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영적 메시지였음을 이제 마지막 심판의 날에 다 드러난 거예요.
그러나 정치적인 입장에서 보았을 때, 아직 그 심판이 임하지 않았을 때 보면 마치 친바벨론 성향의 메시지로 보여졌던 겁니다. 그래서 받은 수모가 엄청났습니다. 매를 맞고 뚜껑 덮은 웅덩이에 갇히고 왕궁뜰에 묶인 채 떡 하나씩 먹으면서 겨우 연명하고 깊은 진창에 던져지고 정말 모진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를 괴롭히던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에 파멸되어 죽고 예레미야는 생명과 자유를 얻게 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사령관에게 직접 명령하기를 12절에 그를 데려다가 선대하고 해하지 말며 그가 네게 말하는 대로 행하라. 그리고 그가 백성 가운데 산이라. 이렇게 말씀이 정리가 돼요. 또 한 명 선대받는 이가 바로 구스인 에벳멜렉이에요. 그는 다수의 고관들이 예레미야를 때리고 깊은 진창에 빠뜨려 죽이려 할 때에 용감하게 나와서 왕께 선지자 예레미야를 좀 살려달라고, 고관들이 하는 짓은 너무나 악하다고 그렇게 직언하면서 왕께 예레미야의 생명을 부탁했던 인물입니다. 그랬던 에벳멜렉을 향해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 17, 18절이에요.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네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도 여호와를 믿은 백성, 하나님의 말씀을 믿은 백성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수많은 유다인들 중에 참 믿음으로 예레미야를 도왔던 이 에벳멜렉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모두가 다 칼에 엎어지는 날에 그를 구원하신다 했습니다. 이유는 딱 하나죠. 이는 네가 나를 믿었습니다. 할렐루야. 다른 이유 아닙니다. 뭐 내가 고위 간부가 돼가지고 누구도 나를 해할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가 아닙니다. 왕이라도 정말 하늘의 별처럼 떨어지는 날이 옵니다. 누구만 남는가? 이는 네가 나를 믿었습니다. 할렐루야. 이 믿음이 보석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를 영생하도록 붙드는 줄로 믿습니다. 심판에서 자기 목숨을 전리품처럼 얻게 되는 복을 받는 것, 오로지 믿음 지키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보다 하나님 두려워하고 사람 말보다 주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며 믿음으로 끝까지 이 땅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존귀하신 주님께서 언젠가 이 땅을 심판하시는 그날이 올 터인데, 그날에는 하늘이 체질에 풀어지는 것 같이 풀어지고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처럼 화르륵 말려버리고 달도 해도 피같이 변하는 날이 올 터이고, 세상에 힘세다는 왕들이 다 하늘의 별처럼 떨어지는 날이 올 터인데, 아버지, 그날에 기어코 생존하여 주 앞에 서는 자는 믿음으로 사는 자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주 앞에 견고하게 붙어있는 예레미야 같고 또 에벳멜렉 같은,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순순히 주님의 이끄심 따라 바벨론의 포로로 내려갔던 유다인들 같게 하여 주옵소서. 참 믿음이 우리 안에 있으므로 험악한 죄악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우리 삼성의 모든 성도들 되기를 원하옵고, 오늘 귀한 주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씨가 많이 무더워졌사오니 건강을 지켜주시고 주께서 주신 건강으로 예배 현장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복된 삼성의 모든 성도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